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안양 만안구 출신 국회의원 강득구입니다. 저를 포함해서 이 자리에 함께 해주신 분들이 모두 무거운 마음으로, 그리고 절박한 마음으로, 그리고 어떻게 보면 분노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서 계실 겁니다. 오늘 기자회견은 국회 국민동의청원에 윤석열 대통령 탄핵소추안 즉각 발의 요청에 관한 청원을 제안하신 촛불행동을 모시고 기자회견을 진행합니다. 기자회견에 앞서서 오늘 함께해 주신 참석자분들을 먼저 소개하는 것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김민웅 촛불행동 상임대표님 모셨습니다. 김은진 촛불행동 공동대표님 모셨습니다. 권오혁 촛불행동 공동대표님 오셨습니다. 구봉기 촛불행동 공동대표님 오셨습니다. 김철희 금천 관악구로 촛불행동 대표님 오셨습니다. 손동대 촛불행동 대외협력국장님 오셨습니다. 우리 2호 촛불행동 전속 사진작가님 지금 사진을 지금 열심히 찍어 주고 계십니다. 정치권에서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탄핵이라는 두 글자에 대한 트라우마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탄핵을 직접 언급하기가 꺼려왔던 것이 솔직한 얘기고 그리고 사실입니다. 그러나 이제 그런 시점을 이미 지나가고 있습니다. 매주 이어지는 거리 촛불 집회와 함께 촛불의 행동에서 제안한 청원 동의는 이미 42만 명을 넘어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청원 동의 숫자가 어디까지 갈지 국민 분노의 끝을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김진표 전 국회의장께서 회고록에, 그리고 또 박홍근 전 원내대표의 페이스북에 확인된 글은 윤석열 대통령이 이태원 참사를 바라보는 시선이었습니다. 도저히 믿을 수가 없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께 묻습니다. 정말 이태원 참사가 우발적 발생이 아닌 특정 세력이나 인사에 의한 범죄 가능성이 있는 일이라고 생각하시는 겁니까? 국민은 안전과 생명을 책임지는 대통령이 극우 유튜버들이나 할 법한 말들로 국정을 운영한다는 것이 말이 됩니까? 대통령이 국정 운영을 정부의 공식 보고 체계가 아닌 극우 유튜버에 조종받으며 하는 이 현실을 저희들은 도저히 믿을 수 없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은 민간인 최순실 씨의 국정 개입에서 시작됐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극우 유튜버에 기댄 국정 기조를 바꾸지 않는다면 민간인의 국정 개입을 넘어 대통령 스스로 국정 권한을 넘겼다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그 민심이 모여서 42만이 넘어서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상황이 계속 지속된다면 국민들이 윤석열 대통령을 인정하지 않는 상황이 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런 현실을 윤석열 대통령 그리고 김건희 여사 그리고 그 측근들은 여전히 모르는 것 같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에게 엄중히 요청합니다. 지금 당장 이태원 참사가 왜 일어났는지, 그리고 대통령의 생각을 대통령의 입으로 분명히 직접 밝히십시오. 그리고 대국민 사과를 통해서 이 부분에 대한 책임 분명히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국정 기조를 바꿀 것을 다시 한번 국민 앞에 천명하십시오. 만약 이러한 경고를 계속 무시한다면 우리는 국민들과 함께 대통령의 책임을 물을 수밖에 없고 국민들과 함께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올 수도 있다는 것을 무거운 마음으로 엄중히 경고합니다. 윤석열 대통령, 역사와 국민이 지켜보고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무거운 마음으로 윤석열 대통령 그리고 김건희 여사께 말씀드립니다. 이상입니다.